처음엔 호감인데 금방 싫어지는 사람들의 특징 다섯 가지. 처음엔 괜찮아 보였어요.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이상했어요. 왜 그런 사람 있죠? 처음엔 호감이지만 금방 멀어지는 사람들의 특징. 딱 다섯 가지만 알려드립니다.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온가족 건강과 행운이 찾아옵니다. 첫 번째, 말과 행동이 다를 때. 말은 멋있는데 행동은 전혀 안 따라와요. 신뢰는 무너지고 속은 느낌이 듭니다. 두 번째, 자랑이 대화의 주된 내용일 때. 처음엔 멋져 보였죠. 근데 계속 자기 얘기만 해요. 듣는 사람은 점점 피곤해집니다. 세 번째, 타인에겐 무례한 모습. 나한테는 친절한데 직원이나 낯선 사람에게 무례해요. 그게 진짜 그 사람입니다. 네 번째, 부정적인 말만 반복할 때. 현실적이라 생각했는데 계속 불평, 불만, 비관만 해요. 함께 있으면 기운이 빠져요. 다섯 번째, 거리 없이 파고들 때. 어제 만났는데 오늘 고민을 물어요. 아직 가까워지지 않았는데 말이죠. 부담이 생기고 피하고 싶어집니다. 혹시 당신은 어떤가요?